들어오세요.
아유, 옆집 할머니는 좋겠어. 아들이 밥도 사주고 옷도 사다 주더라.
좋겠네요.
그 집 가서 살면 되겠어요.
어머님 오셨어요? 방 정리해놨어요. 들어가서 쉬세요.
나 하나도 안 피곤해. 이거 뭐 만들 거야? 내가 도와줄게.
괜찮아요. 그냥 두세요.
찬바람이 쌩쌩 부네요.
엄마, 들어가세요.
쉬라고 해도 말 안 듣죠.
어머님, 빨래 안 하셔도 돼요. 세탁기가 다 알아서 하는데요. 그리고 이거 방금 빤 거예요.
그럼 내가 설거지라도 할게.
식기세척기가 해요.
그럼 내가.
어머님, 그냥 편하게 쉬세요. 집안일 못해서 죽은 귀신이 붙었나.
어머, 왜 이렇게 늦었어? 배고프겠다. 너희가 좋아하는 탕수육 만들었어. 반찬도 몇 가지 만들고 얼른 먹자.
엄마, 저희 밥 먹고 왔어요.
그럼 말이라도 해주지. 여태 배고픈 거 참고 기다렸는데.
네, 이모님. 제가 오늘 약속이 생겨서요. 하준이 봐주실 수 있어요? 하원하면 바로 데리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이따 봬요.
내가 집에서 보면 되는데 뭐하러 돈까지 주고 다른 사람한테 맡겨. 집으로 데리고 와.
괜찮아요. 저는 이게 편해요. 집에서 쉬세요.
할머니한테 맡기면 되지. 남한테는 잘도 맡기면서 저게 진짜 생각할수록 열받네. 나만 보면 인상 쓰고 말 한마디만 해도 잡아먹을 듯이 달려들고 시어머니를 무시해도 정도가 있지.
그러니까 진작 잘했어야죠.
어머님, 저 움직일 때마다 온몸이 쑤시고 잠도 제대로 못 자서 애기 보기가 힘들어요. 처음이라 서툴기도 하고요. 일주일만 도와주시면 안 돼요?
안 돼. 우리 딸도 애 보기 힘들다고 나만 기다리고 있어. 너네 엄마한테 부탁해.
엄마도 수술하신 지 얼마 안 돼서.
나는 힘이 남아돌아. 애는 엄마가 보는 거야.
엄마, 우리가 진짜 힘들 때는 뒤도 안 보고 가더니 이제 좀 커서 손 덜 가니까 손주 보고 싶다고 찾아오면 퍽이나 좋아하겠어요. 그리고 저희 탕수육 안 좋아해요. 엄마가 아끼는 딸이 좋아하는 거잖아요. 엄마 딸이 애 키우느라 힘든 건 안쓰러워 죽겠고 며느리가 애 키우는 건 애 엄마니까 당연한 거예요. 그럼 그 집 가서 눌러 앉으세요. 저희 집 안 오셔도 돼요. 저희는 그때 엄마 모습 아직도 생생해요. 그래서 그 전처럼 웃으면서 잘해드릴 수가 없어요. 있을 때 잘하셨어야죠.
딸 가진 엄마라도 며느리는 남인가 보네요. 엄마를 차갑게 대하는 아들 부부의 행동에 공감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